로윤이 집 간다. 엄마 아빠랑. 어때, 카시트는? 로윤아? 너무 어두워서 얼굴이 안 보이네.
또 울어?
응. 로윤아. 로윤아 집에 가는데?
젖꼭지 하나 들고 올 걸.
젖꼭지 하면 안 돼, 바로.
바로 해도 된다 이거. 어제 아줌마.
결국엔 브레짜를 당근해온. <laughs> 의자도 샀네. 욕조를 준비해놨는데 현금 욕조가 필요해가지고
좀 양동이 의자.
다이소에서 샀어. 그죠? 아이고. 로윤아, 집에 왔어.
된다. 빨리 밥 먹자.
로윤아, 너가 여기 집에서 엄마 아빠랑 살 거야.
다.
잘 살아보자, 로윤아.
그거 계속 깨우지 말고 일로 와.
손수건 가져와줘.
윤희는 괴롭게 이러고 있는데 엄마는 찍어달라 그랬습니다.
아니야, 우리 추억. 어떻게 짜증났어. 목욕 준비를 위해 욕조를 씻는 아버지.
여기서 씻으면 될까? 이게 좀 짧아. 봐봐.
거기까지 안 와도 되지 않아? 물은 어차피 받아놓고 하는 거잖아.
나중에 이제 저 여기 뭘로 하면
수고링.
한 타이밍에 밥 먹고.
로윤아, 고생했어. 엄마 아빠랑 처음 목욕하느라 우당탕탕에 찍지도 못했네. 그래도 아빠가 엄청 잘 시켜주셨어. 호다다다. 로윤아, 아기 공룡이 됐지?
한번 추웠나 봐. 이게 한번 어두.
응, 오, 막.
응.
아빠의 케어가 맘에 든 김로윤 씨. 아빠가 기저귀부터 맘마 먹여주고 잠도 재워주고 모빌도 보여줬고 집에 온 지 2일차. 오늘도 화이팅!
로윤아, 아빠한테 오줌 쌌어?
두 번째야.
그러니까 어제도 맞았는데. 아빠한테 오줌 싸고 왜 울어, 누가? 아빠가 울어야지. 애기 소리가 나. 아빠가 깨끗하게 씻겨주시지? 어제보다는 안정됐네. 로윤아? 애기 소리가 나? 어머, 여기도 물 떨어졌다.
어디?
여기. 거품. 어구 깨끗해. 어구 깨끗해. 어구 시원해. 로윤이 어구 시원해. 아빠 시원해요. 아빠 너무 잘 씻겨준다. 두 번째인데, 그치, 로윤아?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개운해. 물은 안 싫어하나 보다, 그래도. 다행이다. 춥지만 않으면. 로윤아, 다 됐어요.
춥다. 오돌오돌 떤다.
응, 됐어.
한마디 해라.
로윤아, 엄마의 케어가 너무 어색하지? 응?
<laughs> 까치집 머리.
<laughs> 나?
응.
응? 언니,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응? 똘망똘망해. 응? 아이고, 신나라. 아이고, 신나. 응. 로윤아, 추워? 우와! 방구를 담았다. 엄청 크게 방구 꼈어. 북! 이렇게.
응.
내가 태원이 때는 육아휴직을 먼저 냈지만 이제 그것도 벌써 한 7년 전 이야기잖아.
응.
그러니까 차라리 채원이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해봐.
응, 알겠어.
전화 받을 거야.
응.
응, 그래. 고생 많다.
그래, thank you.
그 시기 지나가면 이뻐.
<laughs>
그래.
알겠어. 그.
몽크의 절규 김로윤. 지금 좀 안정됐네. 아까는 좀 쪼그라들었잖아.
그래. 약간 완전 한 발짝 늦었지. 한다, 한다. 아이고. 절규.
몽크의 절규. <laughs> 김로윤. 그러니까 울었어.
다 재워놓고 나갔는데 깨웠고.
그치? 깨운 거 아니야. 운 거야, 혼자서. 갑자기.
열탕 소독을 하겠다고 모든 젖병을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젖병이 없어서 저 분유도 못 주고.
아니, 로윤아, 너 왜 계획보다 일찍 해가지고. 그리고 중간에 깨서 엄마가 로윤이 달래느라. 열탕소독 원래 계획대로는 다 끝났어야 되는데. 응? 이놈.
체계적으로 합시다.
이놈.
반성해야겠다, 빨리. 반성해.
엄마도 처음이라 그래.
변명하지 말고 반성을 해.
다음부턴 하나는 무조건 남겨놓을게. 응? 뭐? 그래서 잠 못 잤나? 트름을 해버렸어?
트름도 이걸로 하면 되겠다. 한 방 딱 넣어.
어. 형님이 주신 베이비병. 잘 쓰겠습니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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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응애, 응애. 위아래 바뀌었어요, 아빠. 응애, 응애. 응? 앙? 앙? 아이, 소중해. 아이, 소중해. 왜 그거 그렇게 째려봐, 로윤아? 응?
밥 안 줘서 열받.
<laughs> 괜찮아, 지 거잖아. 응? 커피 타달라고 했는데.
지친 육아를 달래는 브라우니 믹스 타임. 과연
뭔가 됐다.
그 조금도 돼?
응.
신기한데?
아직도 용 쓰고 있어.
로윤이의 상황. 엄마 아빠 커피 타임 좀 하게 해줘, 로윤. 응? <laughs> 김 박사님. <laughs> 신생아 연구.
할만해요.
얼마네?
네.
그러니까 일이 더 힘들다는데?
응. 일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휴가, 휴가. 어머니, 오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예.
촬영 중이에요.
로윤아, 응? 눈 감았죠, 왜?
아니, 괜찮다니까요.
응?
지가 지금 시원하게 저기 하는 거야.
이 정도는?
발구경 지난 거야, 지금. 응. 답답할 것 같아. 손 좀 뽑겨놔야지.
근데 긁으면 어떻게 하고?
손발이 차지더라고요, 금방.
그치.
그래서.
할머니 웃고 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똥 얼마, 딴지 얼마 안 되지. 뭐라고.
얼마나 안
우당탕탕 정신이 잉글리시 제육볶음 만드는 중.
저기 브러쉬 같은 거 있어? 이게 물치야. 저 이거 저을 때 쓰는.
Clap your hands, everybody. Stop your feet, everybody. Clap your hands. Clap your hands, everybody. Stop your feet, everybody. Clap your hands.
막걸리 사러 가자. 유래 외출. 엄마애는 육아 담당. 할머니 찬스. 할아버지는 요리 담당.
Everyone makes mistakes in life. A friend will help you learn from the strife. Never rudeness and never a fight. Don't worry, be happy, everything will be alright. Everyone knows you can't take it with you. Forget possessions and petty issues. Rich in our lives, not in our pockets. 'Cause love and respect are worth more than deposits. Everlasting energy is only the sun. Everything now will someday be none. So live in the now before it is done. Open up your heart and life becomes fun.
너무해. 음, 로윤이 안으면서 편집하고. 응? 그만해, 그만. 응? 자자.
응.
Chapters and memories come flooding over. Where the sun sets, it gets louder. The silence is bright as day. One, two, think about all that we've been through. Looked in your eyes saying I do. Then it all fell apart. Why does it feel like it's better when you're not around? Yet when I start to fall, all I can think about is your arms around me. I played my cards out the wrong hand, and still I was scared to tell you that I shouldn't have let you go.